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정없이 좋은 그림쟁이 서양화가 김수영입니다. 자, 오늘은요, 혼자 사는 행복 만들기라는 콘텐츠로 여러분과 함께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혼자 사는 분 많죠? 자, 한국은 이천이십일 년 시월 현재 일 인 가구가 무려 구백사십만 구백칠 가구랍니다. 대단하죠? 이것은 전체 가구 수의 사십 점 일오 퍼센트가 일 인 가구랍니다. 대단히 많아요. 열 가구 중 네 가구 이상이 벌써 혼자 산다니까 이건 놀라운 숫자 아닐까요? 특히 서울에는요, 어디가 제일 많은가 하면 관악구래요. 관악구. 관악구는 물론 서울대학교가 있어서 그렇기도 하지만 약간 지방에서 올라오신 분들이 많이 살아요. 그래서 그런가 일 인 가구가 서울에서 관악구가 제일 많답니다. 자, 일 인 가구가 왜 늘을까요? 우선 젊은이들은 비혼이 늘어나고요. 또 이혼율도 증가하고요. 또 나이 들어 한날 한시에 죽지 않은 경우에 누구든지 다 혼자가 되잖아요. 그래서 황혼 이혼도 많고, 이래서 우리나라의 일 인 가구가 무려 사십 점 일오 퍼센트. 놀랍죠? 그래서 배호티비의 주 고객이, 주 구독자가 오십 대부터 칠십 대가 많기 때문에 제가 오늘은 그거를 이야기 한번 해보고자 합니다. 자, 혼자 사는 행복 만들기. 이거 제목 참 좋잖아요. 네, 계속할게요. 해방이다, 내 인생 내가 간다. <laughs> 혼자 사는 행복 만들기 그 첫 번째. 예, 다섯 가지를 이야기할 건데 그 첫 번째가요, 해방이다, 내 인생 내가 간다입니다. 예, 여러분, 이 어렸을 때 몇 형제 자랐습니까? 저는 육남매예요, 육남매. 우리 어머니까지 아버지까지 여덟 식구가 한 방에서 잤어요. 그래가지고 검은 이불, 솜 이불 있잖아요. 그거 하나 가지고서 여덟 식구가 덮고 살았어요. 그래서 여덟 식구가 둥그런 상 있잖아요. 커다란 옛날 상, 나무상 있잖아요. 거기에다가 가운데 된장 하나 놓고 옆에 김치 깍두기 하나 놓고 여덟 명이, <laughs> 아, 참, 아버지는 별도로 드렸죠. 일곱 명이 마구마구 먹기 시작했어요. 그렇게, 에, 다복한, 뭐 다복하다 그래야 되겠죠. 다복한, 에, 상태에서 자랐습니다. 우리 문 앞에, 방문 앞에는요, 신발이 여덟 명이니까 열여섯 개잖아요. 근데 열여덟까지 합쳐서 신발장도 없었어. 한 삼십 개 가까이가 쫙 있었어요. 그렇게 외롭지 않게 자랐어요. 그런데 요즘에 일 인 가구가 많다니까 거듭거듭 얘기하지만 해방이다. 내 인생 내가 간다. 이렇게 생각하시고서, 어, 살았으면 싶습니다. 자, 옛날에는 그렇게 여러 명 자제를 뒀지만 요즘에 한두 명밖에 안 되잖아요. 그 다음에 한두 명도 같이 삽니까? 어디? 전부 다 뿔뿔이 흩어져서 지들끼리 살겠다고 나가죠. 그 다음에 젊은 애들은 비혼, 비혼이 뭔가요? 아예 결혼을 안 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 자유롭긴 하겠지만, 글쎄 우리 생각으로는, 우리 세대, 중장년 세대의 생각으로는 맞지 않는 그런 거지만, 그래도 요즘에 대세가 그래요. 어느 집에 가봐도 나이 많은 아들, 뭐 사십 대 뭐 넘은 아들도 혼자 살고, 오십 대 다 돼도 혼자 살고, 그런 집안이 많아요. 그래서 일 인 가구 수가 무려 사십 점 일오 퍼센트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그 행복 만들기를 시작해 봅시다. 이 혼자 사는 경우에는 뭐 여러 가지 많겠지만 우선 나만의 행복을 찾아야죠. 나만이 하고 싶었던 거, 나만이 먹고 싶었던 거, 남의 눈치 보지 않고 남의 간섭받지 않고 남이 하라는 명령 안 받고 내가 하고 싶은 거, 내가 갖고 싶은 거, 나만의 세상살이를 폼나게 살아보자 이거죠. 누구에게 구속되지도 않고. 이보다 더 좋을 수라는 좋을 수 없다. 이보다 더 좋을 수 없다. 사실은, 어, 제가 옛날에 봤던 영화에 텔레비에서도 봤고 또, 어, 극장에서도 봤는데, 잭 니콜슨이라는 이 가수 남자 배우가 있었어요. 할리우드. 굉장히 잘생겼어. 이 사람이 주연한 영화인데 이보다 더 좋을 수는 없다가 As Good as It Gets, 천구백구십칠 년도 작인데요. 이건 어떤 건가 하면 이제 그 늙은 아내가 아, 병을 앓다가 돌아가요. 그러니까 해방이다 하고 혼자 사는데, 여기서 혼자 사는 기쁨을 만끽하는 게 뭔가 하면은요, 변기 소변을 보는데 아내가, 늙은 아내가 맨날, 어, 앉아서 소변을 보라고 그러는데 아내가 죽고 없으니까 혼자 떳떳하게 서, 서서 빡 누는 거예요. 그게 이제 그 행복의 시작이라는 뜻이겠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사는 거. 역시 마찬가지예요. 그냥 뭐 주눅 들고 우울하고 슬프고 뭐 외롭고 그런 거 다 버리세요. 이렇게 하고서 혼자만의 기쁨, 혼자만의 행복을 찾아야 되겠죠. 여러분 인생 뭐 누구나 다 멜로드라마예요. 이 드라마가, 에, 그래서 그것은, 그는 행복하게 살다 마쳤다. 이런 그 해피엔딩으로 나가야지 언해피로 나가서는 안 되겠잖아요.
여러분 인생 대하 드라마예요. 이 드라마의 종식을 아름답게 행복하게 꾸미기 위해서는 고독한 것도 즐겨야 되고 혼자도 즐겨야 되고 기쁨으로 나만의 세상을 살다 가자고요. 자, 아름답게 마지막 장을 마련해야지. 안 그렇겠습니까? 첫 번째, 혼자 사는 행복 만들기. 해방이다, 내 인생 내가 간다 입니다. 두 번째 얘기할게요. 자, 혼자 사는 행복 만들기. 그 두 번째입니다. 조금 전에도 살짝 얘기했지만 고독, 우울, 슬픔을 발로 차라. 혼자 사니까 물론 이 자기도 모르게 고독하고 우울하고 슬픔에 젖을 때가 있을 거예요. 그건 어차피 우리가 포기해야 될 상황입니다. 발로 차야 될 거예요. 인간은 어차피 태어날 때부터 혼자잖아요. 물론 <laughs> 쌍둥이는 둘이 같이 태어나긴 하지만 그래도 혼자 살아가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의 처지를 약진의 발판으로 삼아. 이 얘기 많이 들었죠? 제가 가장 좋아하는 말이에요. 우리의 처지를 약진의 발판으로 삼아. 이건 뭐 오일육 때 나온 말인데, 에, 그때 얘기는 정치 얘기는 하지 말고, 어, 혼자 사는 처지를 약진의 발판으로 만들자 이거죠. 혼자이면서 친구나 동창이나 향후에 지인 같은 취미가 같은 분들끼리 한번 어울려 보자고요. 그들과 잘 어울리면은 곧 혼자 사는 외로움, 슬픔, 고독을 잊어버립니다. 자, 제가 이제 요 주위에 가끔 가다 식당에 가다 보면요, 멍멍탕 집이 있어요. 거기는 이제 중장년들이 모여가지고 머리가 허연 분들이에요. 눈썹도 허연 분들이 한 십여 명이 모여가지고 멍멍탕 잡숫고, 또 삼계탕, 그건 못 잡수는 분은 삼계탕 잡숫고 이래가지고, 어, 오후 한 서너 시경에 만나서 두세 시간 동안 앉아서 세상살이 얘기, 며느리 욕하거나 뭐 자식들, 어, 말 안 듣는 얘기 그런 걸 나누면서 이제 저녁에 여섯 시, 일곱 시쯤에서 헤어지는 걸 봤어요. 그거 얼마나 멋있어요. 아름답고. 또 제가 이제 배호협회 회장이잖아요. 옛날 가수 올해가 이천이십일 년이 배호님이 가신 지가 오십 년이에요. 근데 우리 그 배호 팬클럽은 제가 한 사천 명이 돼요. 우리 그 전국 배호협회 다음 카페에 한 사천 명 정도 되는데 전부가 다 중장년들이에요. 오십 대도 젊어요. 육십 대, 칠십 대, 팔십 대가 대부분이거든요. 그분들이 거기에 와가지고 자기 노래도 부르고, 우리 모임이 셋째 주 토요일 날 오후 다섯 시에 모여요. 삼각지 이 번 출구 나오시면 삼미액자 지하에 있어요. 회비 이만 오천 원인데 술 잡숫고 노래 진탕하고 친구들 사귀고 즐겁게 몇 시간씩 서너 시간씩 와서 즐기는 거예요. 그렇게 취미 동호인들끼리 만나서, 어, 자기의 그 혼자 있는 외로움을 덜어보자 이거죠. 자, 이 코로나 때문에 요즘엔 좀 하기 힘들었지만, 예, 문화센터는 아니면은 뭐 무슨, 무슨 그 개인 지도 받는 게 많잖아요. 아니면 유튜브에 자기 취미 배우는 거 얼마든지 많아요. 그거 보고 따라 하세요. 그거 보고 배우시고 고독과 슬픔과 외로움을 덜어내십시다. 하루 스물네 시간 아주 스케줄을 짜, 스케줄을 짜가지고 폼나게 살아요. 아시겠죠? 예. 고독한 거, 우울한 거 다 발로 차버려. 빵! 자, 혼자 사는 행복 만들기 그 세 번째 레슨 쓰리. 자, 건강 만들기입니다. 여러분 건강하니까 뭐 오래 살고 계시죠. 또 한번 대인탕 아시, 아픈 경험도 겪으셨고, 근데 살다 보면 아플 수도 있는데 그 아픈 거를 미리 예방하기 위해서 건강을 만드는 게 소중합니다. 예, 서울의 지하철 승객이 가장 많이, 아니 무료 승객이 가장 많이 내리고 타는 데가 어딘지 아세요? 퀴즈. 자, 전에는 종로 삼 가였습니다. 코로나 전에는. 거기에는 이제 파고다 공원도 있고요, 종묘 공원도 있고, 이래가지고 노인들이 나와가지고 뭐 사회 이야기, 정치가들 욕하는 거, 아니면 건강 얘기, 아니면 점 봐주는 거, 아니면 박카스 아줌마도 있고 그래요. 그런데 지금은 바뀌었습니다. 서울에서 무료 전차 승객이 가장 많이 내리고 타는 곳이 제기동이에요. 제기동. 어, 지방 사람들은 잘 모르겠지만 제기동에는 무엇이 있는가 하면은 그 한국에서 가장 큰 약령시장이 있습니다. 또 경동시장이 있고요. 경동시장에는 그 약, 약이나 아니면 그 뭐, 그 한약 재료 있잖아요. 그런 거를 서울에서 가장 많이 파는 곳이에요. 텔레비전에서 뭐 가끔가다 별의별 거 다 나오잖아요. 뭐 우슬초가 좋다, 아니면 뭐 뭐가 좋다, 뭐가 좋다 나오면 그 이튿날 쭈악 가서 사요. 건강 챙기느라고. 거기 가면은 좀 싸요. 예, 뭐 다른 것보다 특히 그 옆에 청량리 야채시장에 있는데 요렇게 그 저 파란 그 포도알 있잖아요. 거의 이만큼이 이천 원이야. 배도 이렇게 큰 게 천 원이고. 그래서 경동시장에 가시는 분들이 가장 많은 분들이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예요. 그건 이십 대가 거의 보이지 않아.
그 다음에 통, 통닭도 세 마리 만 원이에요. 세 마리. 아니, 생닭이. 통닭이 아니라 생닭이. 그 다음에 티비에서 뭐, 저기 뭐야, 그 사람들이 아마 돈 받고 하는 건지도 몰라. 무슨 그 건강식품이 좋다고 하잖아요. 그러면은 그날 경동시장, 거기 날 경동시장 하면 그 엄청 팔려. 그게 또 더 비싸지고. <laughs> 그게 뭔가 하면은요, 자기 건강 자기가 지킨다는 뜻이에요. 아파가지고 골골 하는 것보다 미리 좀 챙기자고요. 그 다음에 그냥 약만 먹고 뭐 건강식품만 먹을 게 아니라 산보도 좀 하고 등산도 하고요, 헬스도 가고요, 그 다음에 수영도 좀 하고, 이렇게 해서 자기 몸을 자기가 만들어야 됩니다. 나이 드신 분들은 조금 게을러져요. 아유 귀찮어, 아유 힘들어가 아니라 우리의 처지를 약진의 발판으로 삼아. 어? 아시겠죠? 그래서 자기를 강하게 독하게 만들어 봅시다. 건강 아주 중요해요. 건강 만들기, 혼자 사는 행복 만들기, 세 번째 건강 만들기입니다. 건강하세요. 자, 혼자 사는 행복 만들기, 그 네 번째 레슨 사. 노인은 새 것을 좋아한다. 천구백오십 년대 마릴린 먼로라고 있었죠. 엄청 이쁜 여자. 삼십육, 이십사, 삼십육. 백치미녀. 마릴린 먼로가 주연했던 신사는 새 것을 좋아한다라는 영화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노인들도 새 것을 좋아합니다. 사실은. 예, 여러분 뉴스나 아니면 텔레비전 프로그램에 보면은 우리가 <laughs> 알지 못하는 영어 단어들이 너무 많이 나와. 그냥 거기서 나가면 또 다른 단어. 뭐 요즘에는 뭐 깜보라는 영화, 깜보라는 말도 있더라고요. 그게 뭔가 하면 오징어 게임에서 뭐 가장 친한 친구 비슷한 그런 말인가요? 깜보. 그런 말도 있고요. 영어 단어, 우리가 모르는 단어 너무 많이 써. 텔레비전에 저기 뭐예요, 그 아나운서들이 이 시험 쳐가지고 자기들이 똑똑하다고 그러는 건가. 너무 외국어를, 외래어를 많이 쓰더라고요. 그게 일반적으로 돼버렸어요. 그러니까 눈만 뜨면은 모르는 게 천지야. 더군다나 아직도 컴퓨터 못 하시는 분, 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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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요. 아직도 유튜버 모르시는 분, 저요, 저요, 저요. 저 있잖아요. 사실은 칠십사 지티예요. 사십팔 년생. 칠십네 살에 이렇게 유튜브 해가지고요. 사, 사만 명 넘어서 이제 오만 명이 내일 모레 돼요. 요거 짭짤하게 들어온 거예요. 짭짤하게. 이렇게 해서 새 것을 응용하고 적응하고 도전해 보십시오.
이거는, 예, 개인이 안 가르쳐줘도요, 유튜브에 보면 별의별 게 다 있습니다. 새로운 거 다 치면 나와요. 검색하잖아요. 검색할지도 모르세요? 여기 돋보기가 있어요. 그걸 똑, 똑 누르면 위에 빈칸이 나옵니다. 거기에다가 유튜브 시작하기, 유튜브 배우기, 아니면 컴퓨터 배우기, 사진에 글씨 넣기, 어? 이미지 변화하기, 또 사진 꾸미기, 동영상 만드는 방법, 뭐 별의별 게 다 나와요. 그거 도전해 보자고요. 노인들은 새 것을 좋아한다. 또 그렇게 하잖아요. 하나하나 체득하고 나면 너무너무 기쁜 거 있죠. 활용하고 또 이용하고 체득하면은 그게 아주 기쁨 넘칩니다. 요것도 생기고요. 반드시 그것뿐 아니라, 어, 텔레비에 보면은요, 새로운 것을 도전하자. 여러분 혼자 사는데 요리하는 것도 모르잖아요. 그러면 김치 담그는 것도 나오고요, 된장국 잘 끓이는 방법도 나오고요, 오이지 만드는 방법도 나오고요. 세상에 아주 쉬운 거, 아내가 못 안 가르쳐 주던 거, 우리 엄마가 안 가르쳐 주던 거 유튜브에 다 있어요. 그거 보고 하나하나 배우는 거예요. 저도 거기서 요리를 많이 배웠습니다. 그 다음에 신사는 새 것을 좋아한다가 아니라 노인들도 새 것을 좋아한다. 지금 이제 코로나 때문에 구청의 문화센터가 문을 많이 닫았지만, 이제 뭐, 저, 뭐, 뭐, with 코로나? With 코로나도 뭐야. 그냥 코로나하고 같이 살자 이렇게 하지. With 무슨 영어가 우리가 공용어인가? 지금 조금 있으면 이제 문화센터도 문 열고요. 또 그 다음에 복지, 복지회관에 가면은 이것저것 뭐 노래 강사도 있고 그러잖아요. 새 것에 도전하자 이거야. 혼자 산다고 해가지고 방구석에 처박혀 있지 말아요. 뒷, 뒷방에 그냥 골, 골방에 홀로 있다 보면 건강도 해치고 정신도 해치고요. 또 스스로가 자꾸 폐퇴됩니다. 과감하게 나가가지고요, 새로운 것에 도전하세요. 핸드폰 요즘에 거의 다 가지고 있잖아요. 저는요, 동영상을 남대문 시장 가거나 오늘 아침의 경우에 예, 수능일이잖아요. 그래서 수능 보는 용산고등학교 정문 앞에서 사진 촬영해서 또 올렸어요. 재밌잖아요. 그리고 과거도 이 보는 이들이 과거를 생각하게끔, 예, 제가 이제 만들어서 영상도 놓-, 올리고 거기다 배경음악도 넣고 또 자막도 넣고 이래가지고 만드니까 아주 좋잖아요. 반드시 유튜브가 아니더라도 새 것에 겁먹지 말고 과감하게 도전하세요. 아시겠죠? 네 번째입니다. 혼자 사는 행복 만들기. 그 다섯 번째. 레슨 파이브.
자, 가족관계에 이젠 끈을 놓아버리자입니다. 그 다섯 번째. 여러분, 혼자 사는 이유가 뭐 수만 가지 되겠죠. 수천 가지도 되겠고. 앞에서 말했지만 우리는 다섯 개, 다섯 식구, 여섯 식구, 일곱 식구, 열 식구까지 한 집에서 살았습니다. 근데 지금은 전부가 다 개인 플레이예요. 자식들이 나가 살잖아요. 그럼 부모 생각 안 합니다. 전화 일주일에 한 번 주는 사람, 그건 천연기념물이에요. 바라지 마세요. 세상이 그렇습니다. 자, 어느 신부님이 이야기하기를 고해성사라고 있잖아요. 그 뭐 자기가 일주일에 있었던 거 뭐 신부님한테 이야기하고 또 어 용서를 빌고 뭐 기도도 하고 그러잖아요. 고해성사. 그러면 이제 중장년들 남자고 여자고 전부가 다 며느리나 자식 욕하는 거래요. 자식이 원망하는 거, 자기 자식이 자기한테 잘 못해주는 거, 그런 걸 고, 고해를 한대요. 그 다음에 젊은이들은 또 어떻게 얘기하는 거면 거의 구십 퍼센트가 우리 부모가 속을 썩입니다. 우리 노인네들이 아주 말을 안 듣고 힘들어서 그렇습니다. 그런 고해성사가 많대요. 자, 대중목욕탕에 가끔 가시면은 여러분 이 머리가 허연 노인네들 등을 밀어주는 아들 보셨죠? 천연기념물이에요. 지금 그런 아들 드물어요. 생일이라고 부모 어버이날이라고 식당에서 뭐 사주는 거요. 천연기념물이에요. 그 바라지 말아요. 그 옛날 얘기예요. 옛날 얘기. 지금은 그런 거 없어요. 며느리들이 시자 들어가는 시어머니 시댁, 시아버지 시금치도 안 먹는데요. 안 먹는데요. 시자 들어간다고. 그런 세상이에요. 우리가 많은 이 경험을 해봤지만 산전, 수전, 공중전, 지하전 다 겪었지만 아들만큼은, 며느리만큼은 우리 마음대로 안 되는 거예요. 옛날 우리들 조선시대 때 이야기처럼 부모 잘못이고 부모 공경하고 뭐, 어, 효자 뭐, 음, 고향에 살리라 뭐 이런, 이런 거는 이, <laughs> 이제 없어요. 없어요. 포기하세요. 자식이 이제 왼수급으로 변한 거예요. 물론 예, 잘해주는 사람도 있죠. 그런데 잘해주는 아들, 잘해주는 며느리 뭐 때문인 줄 아세요? 부모의 재산 받으려고 그러는 거예요. 재산 주고 나면 다 끝나요. 다 끝나. 재산 주지 마세요. 끝까지 가지고 계시고 또 아파트 가지고 계시면 그걸 갖다가 담보로 맡겨가지고 매, 매월 나오는 그거 있잖아요. 그거 받아서 쓰세요. 절대 물려주지 마세요. 혼자만의 행복, 혼자만의 기쁨을 위해서 사세요.
혼자 사는 행복 만들기 그 다섯 번째가 바로 그거예요. 가족한테 기대지 말자. 가족한테 희망을 갖지 말자. 자, 우리가 부모에게 효도, 공경 또 모셨지만 우리는 세대에서 그런 걸 혜택을 못 받아. 시대가 그러니 어떡합니까? 자, 그래서 우리는 마음을 단단히 먹고 그런 것에 희망을 갖지 맙시다. 자, 오늘은 배호티비 특집 혼자 사는 행복 만들기 그 다섯 가지 이야기를 한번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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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 감사합니다.